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4쪽 정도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요한복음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21장. 예, 요한복음은 20장 어제 본 말씀으로 마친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31절, 예, 어제 읽었던 말씀이죠. 요한복음 20장 31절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으로 글을 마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이렇게 마쳐도 이상하지 않을 듯한 요한복음이 21장의 말씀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의 이제 의견은 21장은 나중에 덧붙여졌다 이런 이야기가 내려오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이 따로 첨부된, 쓸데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나중에 첨부되었다 하더라도 그 첨부된 그 시일은 21장이 쓰여진 그 때와 그렇게 멀지 않은 가까운 시일에 이것이 덧붙여졌다. 또 이렇게 해석하는 <clears throat> 신학자들 또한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에게 주어진 요한복음은 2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자신이 누구이신지 드러내시고 또 사명까지 부어주시면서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라고까지 했던 그 말씀까지 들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리고 배웠던 그러한 모든 것, 그 말씀대로 세상에 나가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들의 예전 모습, 예전에 생활했던 그 삶의 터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신의 예전 모습대로 살아갔던 그 모습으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 배경이 된 곳이 바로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디베랴 호수에서였죠. 1절 다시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디베랴 호수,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행한 일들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곳에 2절에 보시면 7명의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무엇을 했느냐? 바로 3절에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먼저 이야기를 하죠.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랬더니 그들 또한 우리도 함께 하겠다 하면서 같이 그날 밤에 물고기 잡으러 이제 배를 타고 디베랴 호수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성경은 무엇이라 그렇겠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말씀을 뒤로하고 다시 그들의 예전 모습, 예전 삶의 모습으로 돌아갔을 때 그들의 삶에 그런 터전은 예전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조차 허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다음, 예수님을 영접한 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다가 신앙생활을 잠시 뒤로 한 채 내 자신의 생각대로 내 자신의 그 삶을 먼저 좀 세워보겠다. 다시 돌아갔던 삶에서 어떻게 예수 만나기 전보다 좀 더 나은 그런 인생이 되셨습니까? 아니면 예수 만나기 전 내 그 모습보다 더 못한 삶의 모습을 만나보셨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도 예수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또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만 자신의 삶이 그 전, 그 이상의 삶을 살아가지, 다시 돌아간다 하더라도 그것이 바로 눈앞에는 좋게 보일지 몰라도 마음처럼 그 예전의 모습처럼 소위 잘 나갔던 그 예전의 모습만큼만이라도 나가면 괜찮겠지만 그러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만난 많은 사람들, 신학교에서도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 자신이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고 또 사명을 고백하고 부르심을 받아 신학생활을 하고 또 평신도로서 전도사, 그런 선교사 생활을 하다가 다시 예전 삶으로 돌아갔을 때, 아, 이 길이 아닌가 봐 라고 해서 다시 예전에 그 평범한 삶으로, 사명자가 아닌 평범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갔을 때 그 이전보다 더 못한 삶이 되었더라. 자신의 계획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 급기야는 쫄딱 망해가지고 다시 사명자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으러 갔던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이 점점 새어갈 무렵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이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죠. 그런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을 거십니다. 5절 보시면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여기 보시니까 얘들아 라고 하십니다. 얘들아.
목소리도 익숙할 만하고 또 쓰는 용어 얘들아라고 불렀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친밀한 관계에서야 부르지, 다 큰 성인에게 얘들아라고 하진 않죠. 그런데도 이들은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고 말을 거신 분이 예수님인 줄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냥 대답만 하죠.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6절 보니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그런데 희한하게 이 제자들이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집니다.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습니까? 바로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었던 그들인데 예수님의 말을 듣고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7절 보시니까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바로 요한이라고 하는 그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하죠. 주님이시다. 그랬더니 이제 마음 급한 행동력이 있는 베드로라고 하는 그 사람이 바로 주님이시라 라고 하는 말을 듣고 바다로 펄쩍 뛰어드는 그런 장면이 7절까지 이어집니다. 바로 예수님을 떠나서 자신들의 생각대로 예전의 모습대로 물고기를 잡으러 갔던 그들, 빈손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 그물을 내리니 다시 물고기를 잡게 되는 그 모습. 다른 공관복음 처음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비롯한 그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때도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물고기를 낚지 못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따르니 물고기가 많이 잡혀서, 그때에도 시몬 베드로였던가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고백했었던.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예언의 말씀을 하시죠. 바로 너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리고 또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물고기를 취했던 어부의 삶에서 사람을 취하는 사명자, 전도자의 삶을 예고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또다시 그러한 부르심의 자리, 내가 너희를 그렇게 불렀다. 그들이 잊고 있었던 부르심의 사명을 받았던, 그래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첫 기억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다시 기억하게 만드는 그런 사건인 것이죠. 이것은 또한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르심의 소명을 받았던 그 제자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내 말을 가르치고 전해서 지키게 해라. 바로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그들에게 주었는데 그들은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전도를 하기는커녕 다시 자신들의 예전 자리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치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물고기 아무것도 잡을 수 없었던, 그랬던 그들이 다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했을 때 그들은 다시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또 볼 수 있겠느냐? 바로 예수님의 말씀, 천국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사명을 이루는 데에도 이것이 똑같이 적용이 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나라들, 예수님을 받아들인 많은 나라들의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교회가 선교를 떠납니다. 이곳저곳. 근데 그 가운데 그 선교하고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전하지만 그 가운데 어떻게 전했을 때, 어떻게 했을 때 그 전도, 선교의 열매가 부흥의 물결이 일어나는가 비교를 해보자면 바로 서구에 있는 많은 나라들 그리고 제3세계에 있는 교회들이 하는 그 모습을 대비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서구 문명, 현대 문명을 가진 선진국들, 우리나라도 그것에 속하죠. 보시면 전도, 선교에 관련된 많은 세미나, 또 전도 훈련, 이런 것들, 또 많은 도구들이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러 또 습득하러 많이들 배우고 또 다니고 비용도 참으로 많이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또 많은 선교를 나가고 행하게 되죠. 이에 비하여 제3세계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문명이 발달되지 못한 후진국에 있는 교회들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손에 가진 것, 재정적인 부분, 돈이죠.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경험, 기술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오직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 그리고 기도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나가서 전해야죠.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것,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부류의 서구의 그 선진 문물을 가지고 그것 많은 훈련과 그런 계획을 가지고 선교를 떠나는 그런 곳과 그 다음에 기도하고 그냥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제3세계의 교회에서 행하는 그런 전도, 선교의 결과물들을 볼 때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는 기도하고 전했던 그런 제3세계 교회가 하고 있는 그런 선교에서 많은 부흥의 열매가 드러나는 것, 생겨나는 것을 우리는 종종 확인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마가복음 9장 29절에서 기도 외에는 이런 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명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는가? 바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경험, 우리의 기술, 우리의 지식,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습득한 지혜, 이것이 아니라 바로 기도를 의지해야 한다. 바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아가야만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인간의 기술, 인간의 지능보다도 더욱더 많은 결과를 얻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11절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려서 가득히 찬 큰 물고기, 잡혀있는 물고기도 잔챙이들이 아니죠. 큰 물고기가 있는데 그 물고기가 몇 마리다? 바로 153마리다. 그리고 이같이 많지만 그물이 또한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153마리나 되는, 그것도 잔챙이가 아닌 큰 물고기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물고기를 담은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다. 찢어지지 아니했다라고 기록했던 까닭은 그것이죠. 그물이 찢어져도 괜찮을 만한, 당연히 찢어져야 할 만큼 물고기가 많이 잡혔는데 희한하게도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통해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때 기도하여 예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서 성령님에 의지해서 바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하여서 그리고 복음을 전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었던 많은 그러한 전도의 선교의 열매가 나타나게 된다. 그리고 아무리 많은 선교의 열매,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다 하더라도 너무 많아서 그것을 담을 수 없는, 그것을 포용할 수 없게 되는 것이 아니라 포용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그 많이 전도된, 많이 부흥을 이루어오게 된 그러한 선교의 열매, 구원된 영혼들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오늘의 본문에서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clears throat> 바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맞이하시려고 또 먹이시기 위해서 함께 식사를 하기 위해서 식사 자리를 예비하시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바로 이것은 예수님은 제자들과 단순히 밥 한 끼 먹자고 이것을 마련했다기보다는 이들과 제자들, 사랑하시는 그 제자들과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예수님의 임재하심, 이것을 뜻하는 하나의 사건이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히 추상적으로 두루뭉술하게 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고 하니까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냥 이렇게 나를 품에 안고 가시겠지라는 것에서 추상적인 그런 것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일상생활의 삶을 통해서 아주 세세하게 밥을 먹고 양치를 하고 또 세수를 하고 또 직장생활, 학교생활에 나가서 삶의 현장 속에서 구체적인 삶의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그것을 누가 주도해 가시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그것을 주도해 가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모습을 보시면 이제 제자들이 육지에 왔는데 육지에 올라보니 무엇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9절에 보시니까 숯불이 있고 그 위에 생선과 떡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건 누가 준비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들이 만나기 시기 전에 먼저 준비해 놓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예수님이 모든 것을 100% 준비해 놓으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10절에 보니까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예, 예수님은 자신이 마련한 떡과 생선, 숯불뿐 아니라 제자들이 잡은 그 생선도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시지만 그냥 너희는 구경만 해라 이것이 아니고 너희들 또한 너희들이 행하는 것 함께 어우러져서 함께 보태어 일을 함께 이루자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홀로 자신의 일을 행하실 수 있고 또 행하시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 인간들, 하나님이 부르신 우리들을 함께 동참시키심으로 우리가 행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룬 그 열매들을 또한 하나님이 받으셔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우리는 기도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더 원하신다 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태초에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함께 즐기기를 원하셨던, 함께 동행하며 살기를 원하셨던, 대화 나누고 함께 웃고 즐기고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셨던 그 하나님, 죄가 이 땅에 들어와서 그 관계가 끊어졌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피값을 통해서 다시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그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내가 처음에 너희를 불렀던, 그리고 너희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주셨던 그 사명을 다시 기억시키시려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내가 너희의 그 구체적인 삶의 현장 현장, 순간순간마다 너희가 밥 먹을 때, 너희가 웃고 즐길 때, 너희가 어디에 가서 무슨 일을 할 때, 너희가 누구를 만날 때에도 그 자리에도 내가 함께 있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되새기시면서 오늘 하루 우리와 2025년 3월 14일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날 때, 어디에 가실 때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미리 그 자리를 예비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신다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무엇보다도 기도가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야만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고 많은 수고의 결과물들이 우리 눈앞에 나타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 자신의 지식과 우리 자신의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가 먼저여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신들의 열심으로 예수님을 따르다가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았지만 다시 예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잊고 자신들의 삶으로 돌아갔던, 그래서 빈손이 되고 있었던 그런 제자들의 모습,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사명을 주시고 다시 첫 기억을 깨닫게 하시고 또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게 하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삶의 현장 순간순간 그 자리 그 시간 예수님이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아버지 오늘에도 우리와 함께 예수님이 있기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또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